서서 하기도 애매하고.
이름 봤어요?
김만호 영상 속 그 아이예요. 청소부 아들.
괜찮습니다. 저 손님 아닙니다.
어머, 손님 아니시구나.
저 손님입니다. 아,
응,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요.
예, 예, 예.
어.
손님 아니구나. 응? 저 손님입니다. 네, 아주 금방 가십니다.
컷!
그건 바로 여러분이 주신 사랑입니다. 진짜 최악, 최악, 최악.
아, 웃겨라.
저 걸그룹이잖아요. 유준상 제작 걸그룹. 이름 타우린.
타우린?
맞아요.
근데 정말 정말 자양강장제?
맞아요. 자양강장제.
근데 약간 약간 스윙 스윙 자양강장제?
지금도 활동해요?
그럼요. 지금 근데 리더가 육아, 둘, 둘째 육아 중이라서.
타우린 리더?
타우린의 위시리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아, 우린 다 같이 이렇게 몰아주고 있어. 그리듬. 그리듬.
천재다, 천재. 아, 너무 웃기다. 아, 오늘 엄청난데?
장르 파괴.
여기서 대기해 주시죠.
무슨 대기? 대기하시는 분 분명히 들으셨습니다.
종이 어지는 저쪽인 거고 바람 잘못 봤는데요.
근데 이게 대사 <laughs> 이렇게 보고 그럼 앞으로 쭉쭉 이렇게 해야 돼. 사람 잘못 보셨 이렇게 돼야 되는 거네. 사람 잘못 보셨는데 이게 내가 너무 적극적이 돼가지고.
이시원.
네.
나한테 하는 얘기인지 모를 것 같아. 이시원이 나한테 모르니까.
아니면 제가 이렇게 돌려드리면 불편하신가요?
아니요. 아, 아니요.
이시원.
아, 어, 어, 어. 그거 좋은데.
이 정도
아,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그게 좋아, 그게 좋아.
이시원.
사람 잘못 보셨는데.
여자랑 어떻게 연락해?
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이시원.
나오는 순간만 잡으면. 근데 안 나와서. 안 나와서 무릎을 쭉 밀고 이런 식으로? 네.
그가 뭐야? 거기 있었어.
오케이. 자, 카메라 드릴게요.